이 영상을 포함하여 자소크어 강의에 등장하는 문법 용어는 굳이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. 문법 용어는 영상 제작 시에 좀 더 엄밀한 설명을 위한 것이고, 학습자는 용어보다는 용어가 설명하는 개념에 집중해서 자소크어를 익혀주시기 바랍니다. 저번 시간에 배운 as와 같은 단어를 조사라고 합니다. 조사는 특히 명사에 붙어서 그 단어의 격을 나타냅니다. 주격을 나타내는 조사를 주격 조사라고 하고 자소크어에서는 다로 실현됩니다. 다는 이 또는 가로 번역됩니다. 자동사는 목적어를 동반하지 않는 동사를 말합니다. 목적어에 대해서는 다음 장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표적으로 달리다, 앉다 등이 목적어를 받지 않는 동사인데 자동사는 is 동사와 같이 주어와 주제어를 가질 수 있습니다. 달리다와 앉다의 사전형은 각각 umiv, aka인데 문장에서 이러한 자동사를 활용하여 나는 달린다, 친구는 앉는다 와 같은 문장을 작문하려면 주제어나 주어를 말하고 동사의 사전형에 um을 붙입니다. 따라서 miros umivum, zirokas akaum이 됩니다. 주제어를 주어로 바꾸어서 말하면 miro da umivum, zirok da akaum이 됩니다. 이 영상에서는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조사 축약과 발음 변화를 다루지 않았습니다. 물론 영상에 나온 대로 문장을 작성해도 의미는 통하므로 일단은 영상에 나온 것을 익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.